안 아프게 해드렸습니다. 으아! <laughs> 으아! 아, 미친. 하나만 쏠 때 안 날아가고 두 개 다 쏘면 뭐 메리트 있게 만들어놨네 그래도. 도망갈 땐 이렇게 하고 도망가면 되겠네. 오, <laughs> 오. <laughs> 도망가기. <laughs> 도망가기 레전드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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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기. <laughs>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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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개웃기네 캐릭터 씨. 아, 성능적으로 나쁘지 않은데? 쟤 뭐야, 쟤 뭐야, 왜 저래, 왜 저래, 쟤 미쳤어. 밥 미쳤어, 밥 미쳤어. 반찬 투정하는데? 밥 반찬 투정하는데 뭐임? 일로 오세요! 일로 오세요! <laughs> 아나컷? 난 이제 만우절이 문제가 아니야. 이기냐 지냐가 문제야 이제. <laughs> 한 번이라도 이겨야 돼. 난 이제 갈고리 3개 던진대요 막. 야, 이 정도 던지는데 못 맞추겠어? 하나라도 맞지 않을까? 이 정도 던지면? <laughs> 빗나가지 않아 갈고리. 이야! <laughs> 이 <laughs> 응 죽어, 응 죽어, 응 죽어. 아니 저거 뭐 화각 날리는데? 쟤 뭐야? 화각 날리는데요? 쟤 뭐예요? 나 아까부터 화각 날라오길래 뭐지 했는데 얘 화각 날리네? 이게 뭐야? 메르시도 재밌겠는데? 아야야야야야야야야. 하나는 걸리겠지. 하나는 걸리겠지.
아 미친 나방이다. 미친 나방. 와, 메르시 미친 나방. 그냥 <laughs> 마구잡이로 들어오니까 깜짝 놀랐네.
사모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모이라 공격군 가 있는 거 보소? <laughs> 공격 들어가 있는 거 봐 이거. 어이가 없네 얘. 아니 자기 자리 못 찾으시면은 영웅 못 하시는데. 예! 개쓰레기인데 그냥? 원래 하던 짓 하는데요 그냥? 얘는 만우절이 아닌데? 그냥 원래 하던 행동인데 그냥? 얘 혼자 만우절 아니야. 얘는 혼자 진심으로 하고 있어. 거짓말을 안 해. 얘는 진실만 해. 나 원래 이렇게 살아왔는데? 난 원래 이런데? 자, 다음 판으로 넘어가겠습니다. 얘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.
를 포기하지 않았어요.
얘는 뭐냐면요, 다 쏘면은 재장전 하잖아요? 주워야 돼요. 안 주우면 아무것도 없어. 주워야 돼. 줍지 않으면은 맨손이야. 민간인이야 얘. 이러면은. 보여줄 거 다 보여줬어. <laughs> 끝이야. 끝이야. 소전하는 게 나아요. 맞추면 우클릭 게이지가 올라가는데 이게 300까지 올라간다. 이제 쏘면은 뒤로 밀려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. 와! <laughs> 뭐 하는데 이 사람. <laughs> 안 아프게 해드렸습니다. 으아! 으아! 아 미친. 킹판지 가자. 이건 뭐예요? 우리 팀 닉네임 뭐임 이거? 버그인가? 버그인가? 이거 뭐임? <laughs> 우리 팀 닉네임 버그인가? 가자! 아이고야. <laughs> 컷. 으악! 먹힘. 이야! <laughs> 어디야? <laughs> 어디야? 신기하다. <laughs> 에라 이씨! 죽어 이씨, 죽어 죽어 죽어. 도망가! <laughs> 너도 죽어, 너도 죽어. <laughs> 뭐이 자식, 뭐이 자식.
에라이, 이렇게 하는 거야 자식아. 에라이. 아니 돌진 무한이 이 정도까지의 차이를 낼 수가 있나? 아니 너무 사기인데? 돌진 무한이라고 이게 너무 사기인데요 그냥? 찍어줘. <laughs> 어디로 망을 가? 찍어줘. <laughs> 이 새끼. 컷! <laughs> 두 명 잘랐죠? 응, 열심히 잡아봤자 의미 없죠? 솜브라로 할 수 있는 거 아무것도 없죠? 끝났죠? 나가야죠? 게임 끝났죠? 지렸다 방금. 와, 드리프트 지렸다 방금. 라인이 최고다 이번 만우절은. 이번 만우절은 라인이다.